네, 안녕하세요. 삼천포 김지숙입니다. 네, 또 비디오 찍은 지 좀 됐죠? 갔다 와서 unpacking하고, 아, 맞다. 설탕 거 보여드렸구나. 그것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아니, 좀 안 됐나? 그리고서는 제가 디폴로지에서 옛날에, 어디 갔냐? 매트릭실 세럼 산 거 기억나시죠? 어디로 갔냐? 지금 제 또 화장대가, 뭐 말하면 뭐예요? <laughs> 맨날 똑같은데 또 개판이라 뭐가 어딘지 또 안 보여. 아무튼 매트릭스 세럼 지금 눈에 안 보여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 옛날에 보셨죠? <laughs> 그걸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게 왔어요. 매트릭실에서, 아, 이거 매트릭실이란다. 디폴로지에서 세일을 하길래 제가 이것저것 샀어요. 그때 산 세럼, 이게 매트릭실 세럼인데 이걸 두 개를 샀어요. 발라보니까 왜냐면 지금은 이제 제가 그 트레티노인을 쓰기 때문에 얼굴이 좀 예전보다 훨씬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촉촉한 것 같아서 이제, 왜냐면 이게 흡수는 더 잘 되는데 확실히 이걸 아침에 바르잖아요. 그럼 입주연이 다 벗겨져 있어요. 진짜로. 뭘 이렇게 발라도. 근데 이거는 좀 그런 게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약간 갈아타는 분위기고, 이건 지금 또 뜯어볼게요. 이 카페인 뭐냐 이게 쿨링 아이 스틱이에요. 그냥 이게 제가 세일하면 사는 거 아시죠? <laughs> 세일해서 샀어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거 뜯으면, 이게 뜯으면 되나? 이게 뭐야? 이렇게 무슨 립밤처럼 생겼네요. 우리 애들도 이거 립에다 바르지 않을까 몰라. 우리 애들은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눈 밑에다가. 카페인이 들어갔으니까 아무래도 퍼피한 거 뭐 그런 거 없애주고 그러겠죠. 근데 지금은 이미 내가 선크림을 발랐거든요. 애들 데려다 주면서 바른 상태라 이게 흡수가 되려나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되네요. 그냥 한번 발라봐요. 그냥 한번, 저 원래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거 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스크. 얘네가 유명한 게 좀 아이 마스크예요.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파는데 솔직히 아이 마스크 옛날에 산 것도 다 안 쓰고 버리고 했는데, 근데 요즘에 왠지 이렇게 약간 밑이 볼록볼록한 것 같아서. 근데 이게 결국은 지방이 아니라 이게 근육이 탄력이 없어지니까 그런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운동을 제가 빡세게 하면 얼굴살이 쫙 빠지잖아요. 수분기가 쫙 빠지면서 그러면 이게 쑥 들어가요. 들어가긴 들어가요. 약간 부종 비슷한 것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게 black caviar 콜라겐 under eye patch래요. 하나는 Replenish Repair Under Eye Patch. 나는 이 캐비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솔직히 학술적으로 별 의미 없어. 그러니까 저는 이게 무슨 연구를 거듭해서 실험을 통해서 뭔가 검증이 안 돼 있는 건 전 안 믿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은 뭐 펩타이드가 좀 들어가고 그런 것 같아서 사봤는데, 한번 사봤어요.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 궁금해서. <clears throat> 두 가지가 이렇게 세트로 된 건데 얘네가 20% 세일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 두 개 한번 보면, 제가 이거 아이패치는 지금 안 하겠지만, 아우, 한번 열어볼게. 이렇게 떠서 쓰라고 이거 있는데 전 이거 잘 안 써요. 성질상 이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아이패치. 이건 하나는 되게 파란색이네요. 하나는 되게 파란색이고, 이거 하나는 이거는 이제 그냥 Replenish Repair고, 여기 보시면 짠! Replenish Repair고, 이거는 이게 black caviar. Black caviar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잘 껴쓰게 잘 돼 있네. 이거는 black caviar인데 되게 찐덕찐덕하네요. 제가 한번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어떤가. 두 개 한번 사봤어요. 그냥 심심하면 붙여보려고. 왜냐 가끔 이렇게 패드 붙일 때 있거든요. 그때 그냥 눈은 이거 붙이고 밑에 이제 남는 부분을 패드 붙이면 되겠더라고요. 얼굴이 커서. <laughs> 어차피 패드 하나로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아이 패치를 하면 그래 이제 그나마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커버를 하기 때문에 이걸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한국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 동생 집에만 있을 게 아니라 강남에다가 코엑스 있는 데다가 에어비앤비를 하나 구할 생각이에요. 지금 보고 있는데, 왜냐면 우리 그러니까 집이 한강 가면 동생 집에 가는데 동생 집이 너무 멀어요. 동생은 김포에 살거든요. 너무 멀어서 강남 맛있는 것 강남에도 많고 레스토랑 거기 많은데 거기를 잘 못 가. 그래서 우리 남편이 솔직히 불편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 이제 그러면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동생하고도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성격이 잔소리를 좀 많이 해. 좀 이렇게 눈에 보면 막 이게 남이면은 생각 이제 그냥 지나갈 텐데, 아 저는 요즘에 한국, 나는 내 동생이 그럴 줄 몰랐는데 한국에서 애들 키우는 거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해요. 그러니까 좀 애들을 너무 아니 이거 못해 싫어 이러면은 그냥 내비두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그런 잔소리도 하고 그러다 보면 또 걔도 듣기 싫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저는 우리 올케랑 별로 안 맞거든요. 저는 좀 되게 정확하고 똑부러지는 성격인데 우리 올케는 또 안 그래. <laughs> 그러면 내가 보면 나 같은 사람들이 그거 보면 답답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서로 적당히 안 보고 살짝살짝만 보고 어차피 저는 거기 제 동생 보러 가는 거니까 뭐 저는 조금 냉정하게 생각해서 제 동생 자식이나 뭐 와이프는 제 동생 식구지 딱히 이렇게 제 식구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저희 동생 애들이 가면 그냥 멀뚱멀뚱 쳐다봐 저희를. <laughs> 인사도 안 하는데 우리 남편이 웬만하면 불평을 안 하거든요. 근데 우리 남편이 작년에 가서는 되게 기분이 나빴나 봐. 우리가 먼저 들어갔는데 거기 아들놈이 우리 큰애랑 나이가 똑같은 들어오더니 별다른 인사 없이 지방에 딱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 딴에는 고개를 까딱했다 이거야. 근데 아무런 말도 없이 들어가니까 우리 남편 입장에선 그렇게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게 한두 해도 아니고 매년 갈 때마다 우리는 매년 가거든요. 코로나 때만 못 갔지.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되게 오래전부터도 하고 저도 잔소리를 한번 해보고 근데 우리 올케는 애도 훈육을 전혀 안 하거든요. 가령 우리가 이제 택시를 대절을 했어요. 되게 커다란 버스 같은 택시를 대절해서 이제 어디 놀러를 가려고. 그래서 타는데 우리 애들은 이렇게 먼저 타면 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 애들은 그럼 뒤로 그냥 들어가. 근데 걔네 애들은 딱 가만히 서 있는 거여서 내가 타 빨리 이러면은 우리 올케가 얘네들은 뒤에 타기 싫대요. 딱 그래. <laughs> 그러면은 아니 우리 애들은 뒤에 타고 싶겠어요? 그냥 어떻게 보다 차례가 그렇게 되면 뒤에도 타고 앞에도 타고 그러는데 와 솔직히 막말로 그거 내가 돈 내는 건데 솔직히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안 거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제 동생 같은 경우는 좀 경우가 있어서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까지 계속 보겠죠. 근데 좀 올케가 이걸 안 보니까 잠시 올케 뒷담화를 하면 올케가 경우가 별로 없어. 근데 요즘에 어린 사람들이 좀 근데 나랑 그게 어리지도 않아요. 저랑 나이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이런 걸로 또 뒷담화하면 안 되나? 아무튼 그래서 저랑 너무 다르니까 차라리 그냥 대면 대면 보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동생 집에 있으면 자꾸 부딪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걔도 불편할 거고 나도 불편하고 이러니까 우리 남편도 싫어했는데 이제 저는 그래도 이제 제가 동생이랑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집에 잘 없었고 거진 제가 막 동생이랑 자라서 그런지 조금 사이가 어느 정도는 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동생은 보려고 가는 거예요. 그냥 동생네 집에 가면 저녁에 이제 오면 얼굴이라도 보고 술 한 잔이라도 마시고 밥이라도 먹고 이러니까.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서 동생한테도 야, 그냥 너만 보자. <laughs> 니네 집에 가서 그 부대 끼고 있으면서 서로 불편하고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서 저희가 가면 항상 여행 계획을 잡아요. 우리 남편이 이제 아무래도 한국 집이 되게 크진 않잖아요. 지금 우리 집도 이게 한국 사는 집에 비하면 굉장히 큰데도 우리가 되게 좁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불편해하는데, 그러니까 그 좁은 데서 두 식구가 있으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저희 엄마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강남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강남에 알아보니까 강남 비싸더라고요. 오히려 바르셀로나 이런 데보다 더 비싸. 에어비앤비 하면 바르셀로나는 뭐 2, 300 유로면 괜찮은 데 많거든요. 근데 얘네는 강남은 제가 지금 한 군데 예약을 하려고 하는 데가 거진 400불이에요. 하루에. 진짜 싸지 않거든요. 그리고 방도 막 두 개예요. 방이 뭐 여러 개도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참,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본 데는 위치가 너무 좋아. 그 코엑스가 지하에 막 되게 상가가 막 여러 개 이어져 있고 그러잖아요. 한국 분도 아시겠지만 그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인가 봐요. 아파트는 아니고 아파트인지 뭔지 그 정확한 거는 예약을 해야 알려준다고 하는데 지금 예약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거기서 바로 밑에 내려오면은 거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거기 현대백화점 있죠? 스타필드 있죠? 꼭 쇼핑하고 밥 먹는 데가 다 있으니까 거기 현대백화점 푸드코트가 되게 괜찮잖아요. 그래서 아, 있기 편하겠다 싶어서 거길 잡는데 오, 되게 비싸더라고. 우리 남편도 막 이러고 놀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 비싸네. <laughs> 내가 한국에 야, 남편한테 강남이 바르셀로나보다 더 비싼 것 같아. <laughs> 내가 그랬지. 근데 이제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래서 항상 여행 계획을 잡는데 이번에 저희가 베트남 여행 계획을 이미 잡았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저희가 한 대가 1박에 거진 800불짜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그렇게 해서 우리 남편이 <laughs> 이제 거기다가 또 거기 있고 어디 거기 있으면 돈 쓰고 쇼핑하고 있으면 돈 쓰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그러면 왜냐면 저희가 3주를 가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랑은 2주, 일주일을 한국에 있다가 일주일은 베트남 갔다가 오자마자 그 하루 있고 그 다음날 저희 남편은 미국으로 돌아오고 저는 한 일주일 정도 더 있으려고. 그것도 일주일 거진 일주일 그것도 그래서 일요일날 돌아가도 될 텐데 토요일날 돌아가는 걸로 우리 남편이 <laughs> 하루라도 일찍 돌아오래. 그래서 알았다고. 그래서 토요일날 돌아오는 걸로 해서 저는 그래도 일주일을 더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그냥 동생이랑 집에 있으라는 거야, 나보러.
왜냐면 이제 또 딴 데 가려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드니까. 이번엔 그렇게 하는데 다음에는 오면 아예 그냥 여행을 따로 안 잡고 그렇게 에어비앤비로 잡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서로서로 편하니까 그냥 오히려 이 주변 사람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왜, 좀, 그냥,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러지? 동생네 집에 가면 뭐 장 봐서 다시 먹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해서 그것도 엄마가 서운해하기도 하고 이래서 하려 그랬는데 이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 가족도 이제 내 동생도 내 동생 가족이 생기고 나도 내 가족이 생기니까 이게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게 맞긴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보면 서로 잔소리하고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건 아니겠다 싶어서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보고 있죠. 그래서 다음에는 오면은 종로에서도 한번 자볼까 생각 중이에요. 종로에 보니까 무슨 한옥, 종로 거기 근처 보니까 한옥 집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거 너무 신기하대요. 그런 데서도 한번 자보고 싶고, 제가 이쁘잖아요, 한옥들. 항상 그랬거든요. 만약에 나중에 한국에 집을 사게 되면 그런 집을 하나 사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데도 한번 자보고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은근히 한국이 안 싸. 엄청 비싸더라고요. 한국이 싸진 않아요. 한국이 옛날에 제가 결혼을 할 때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결혼한 지 15년 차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시댁이 약간 솔직히 우리 시어머니가 한국을 좀 얕봤어. 좀 그런 게 있어요. 말투에 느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같이 한국을 갔을 때 그때 제가 강남은 안 모시고 가서 뭐 종로 가고, 근데 종로도 이렇게 막 되게 깔끔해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강남 가면 확실히 다르잖아요. 강남 가면 왜 저희가 도쿄에도 살았었는데 긴자 이런 데 가면 진짜 그쵸, 약간 빛깔이 번쩍한 뭐 그런 느낌이 이제 강남에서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고 그러니까 좀 약간 무시하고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까지만 해도 요즘에 이제 한국이 지금처럼의 위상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왜 그 팝스타가 인기가 있고 막 그러기 시작하면서 한국이 이제 위상이 올라갔고 높아졌고 이제 그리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말을 또 제가 왜 하죠? <laughs> 확실히 전 삼천포가 맞아. <laughs> 이 말을 내가 왜 했죠? 아무튼 그랬는데 우리 시어머니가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에 맞아. 한국에 싸지 않다는 얘기하면서 근데 지금 보면 한국이 더 비싸. 스페인보다. 스페인이 훨씬 싸요.
체류비가 스페인이 한국보다 더 쌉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놀러 가세요. 근데 요즘은 스페인이 좀 지금 정치적으로 <laughs> 완전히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남편이 맨날 그래서 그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지겨워 죽겠어. 난 한국 사람들 왜 한국 정치보다 스페인 정치를 더 많이 알아야 되냐고 내가 막 투덜투덜 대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렇긴 하지만 스페인이 싸요. 싸. 굉장히 싸요. 그러니까 스페인 놀러 가는, 그리고 요즘에 유로도 많이 약해졌잖아요. 그래서 스페인이 확실히 싸요. 한국이 오히려 더 비싸다는. 그리고 슈퍼 가도요. 한국이 미국보다 더 비싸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미국에서는 장을 보면 홀푸드 이런 데서 보잖아요. 근데 저희는 조금 이렇게 먹는데 먹을 때 뭐 계산은 안 하거든요. 먹을 때는 먹고 싶은 식당도 저희는 좋은 데만 가고, 예, 식재료도 좋은 것만 사서 하고 이러는데 이제 유기농 사고 뭐 그러죠. 홀푸드 가니까. 그런 걸 따지잖아요. 근데 유기농 같은 걸 기준으로 하면 한국이 훨씬 비싸요. 한국 과일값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비싸요. 여기보다 훨씬 더. 근데 한국이 솔직히 미국에 비해서 그 소득 수준 낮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한국 가보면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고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한국은 조금 미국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좀 특이한 나라인 것 같아요. 이제 내 나라면서 내 나라 같지 않은 게 한국인데, 사람들 허영심도 굉장히 심하고, 어제 이제 제 친구한테랑 전화하면서 신랄하게 한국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좀 허영심이 심하죠. 전 한국 가서 너무 놀란 게 그 목동이 그, 아, 목동이 아니라 방화동에 있는 그 뭐냐, 저는 거기 롯데몰을 많이 가거든요. 그냥 김포에서 안 머니까 거기 친구들도 만나고 이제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그래요. 그러면 여자들이 하나같이 다 되게 명품백을 다 가지고 다녀. <laughs> 물론 제 친구들은 그런 애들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는 것 같긴 해요. 저도 그런 거에 대한 욕심은 별로 없고 옷은 좋아하지만 솔직히 명품백을 사려면 살 수도 있지만 솔직히 그게 돈이 아까워서 못 사는 사람인데 나는. 왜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 그냥 가죽을 만든 건데 어떻게 그 가죽으로 만든 걸 아무리 디자인이 얼마나 이쁘다고 그거 어떻게 몇 천만 원을 할 수 있나. 아니면 몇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몇 천만 원까지 되잖아요. 그래서 난 일단 백이 1,000불이 넘으면 너무 비싸서 못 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지노선이 약간 1,000불인 것 같아요. 그 1,000불도 이제 세일을 해서 그만큼 딱 내려가잖아요. 그걸 사. 그럼 왠지 이제 뭔가 신받다 이런 느낌도 들고.
사는데 명품을 한국 분들은 참 좋아하더라고요. 막 줄 서서 사고 진짜 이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동양 사람 특징인 것 같아. 이렇게 바르셀로나 가면 거기 이제 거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거리가 있고 거기 양쪽으로 이제 명품 샵들이 쫙 있어요. 다 있어. 뭐 아무튼 뭐 몽클레어, 한국 사람들 몽클레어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있어요, 몽클레어가. 근데 저는 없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 아무래도 직업도 그렇고 이상하게 남편 옷 살 때는 제가 돈을 안 따지게 되더라고요. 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몽클레어가 이렇게 자켓 아주 두껍지 않으면서 이제 약간 포멀하게 입을 딱 입기 좋게 나온 것들이 좀 많아서 제가 몇 개 사줬어요, 남편을. 근데 이제 그래서 남편도 알아요, 그 브랜드를. <laughs> 그런데 우리는 남편은 브랜드라는 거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거기 그런 데 가잖아요. 거기 몽클레어 앞에 줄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다 동양 사람이에요. 신기하죠. 한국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가면 한국 사람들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요. 그럼 우리 애들이 <laughs> 되게 웃긴 게 자기들이 반은 한국 사람이잖아. 근데 한국말도 알고 이러니까 어머 어머 한국 사람이 있어. 한국 사람 <laughs> 맨날 이래요. 그래서 야야야 창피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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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제가 그러거든요. 근데 다 한국 사람이야. 근데 그게 이렇게 막 되게 자랑스럽진 않더라고요. <laughs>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또 왜 굳이 줄을 서가지고 들어가서 그걸 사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한국 사람이, 그러니까 한국이 잘 산다는 거. 근데 아무리 잘 살아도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 비하면 그렇게 소득 수준이 높지 않은데도 소비 수준은 비슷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제가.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싶긴 하고, 뭐 그거야. 그냥 제 생각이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또 닦는 거야. 이렇게 지저분해서 이거 이렇게 립밤, 립글로 이거 아 제가 전 진짜 이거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디올을 참 좋아해. 립은 디올 것 참 잘 쓰고요. 헤라 것도 잘 쓰고. 갑자기 <laughs> 한국 문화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또 이제 립으로 갑자기 튀었어. 이렇게 막 립이 이렇게 막 굴러다니는데 이렇게 닦으면서 제가 되게 지저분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얘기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면 되나 안 되죠. 근데 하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제가 막 진짜 알고 이런 사람들 이거 안 보니까. 제가 그래서 철저하게 저는 미국에 사니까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날 알아봐야, 난 내 친구들도 이걸 몰라요. 제가 좀 은근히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좀 약간 이렇게 약간 프라이빗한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이제 아, 이건 좀 창피하잖아. 아는 사람한테 보여주기는. 내가 심심해서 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모르는데 이제 미국에 있는 사람, 나를 아는 사람은 전혀 못 보게 아예. 그래서 제가 왜 미국 제품이나 외국 제품도 한국말로 다 풀어서 쓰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 아예 못 보게. 근데 그러다 그렇게 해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무슨 어떤 러시아 분이 막 subscribe 하고 그러시는 게 어디서 봤지 내가 막 이러면서 주변 사람 보면 안 되는데 막 이러는데 또 무슨 얘기가 다 이렇게 흘렀죠? 아무튼 아 맞다. 내가 지저분한 얘기하면서 추잡한 얘기하니까 이제 이렇게 추잡한 얘기까지 해도 되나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결론은 <laughs> 디폴로지 잘 사고요. 예, 요게 세럼 괜찮아요. 매트릭실 세럼 좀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레티놀 대신 쓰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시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좀 점성이 있고 촉촉해요. 이거는 그냥 확 흡수되는 거고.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엄청난 지성인데 이거를 바르다 보니까 지금 이거 제가 새로 와가지고 트레티노인 이제 함량이 0.05%까지 늘어났어. 이게 0.1%까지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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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지고. 그런데 0.15에서 0.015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금 이거를 며칠 전에 받아서 한 이틀 됐어. 바른 지. 그랬더니 확실히 따갑더라고. 엄청 따갑더라고요. 피부가 느껴. 확실히 이게 딱 올라가면 느껴져요. 그래서 요즘에 밤에 잘 때 이걸 굉장히 처발처발 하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 저 이거 퓨리또가 이게 한국 거래요. 이거를 판테놀 10%래요, 이게. 근데 10%인데 되게 안 꾸덕, 되게 젤 같아요. 수분크림 같이 되게 얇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잘 맞죠. 저는 너무 막 기름기 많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도 아무리 건조해졌다 그래도 지성이라. 그래서 이거 샀는데, 그래서 우리 딸내미도 같이 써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듬뿍 올려주고 자고, 아침에도 이제 매일번 이걸 쓰거든요. 그러면 따끔한 게 싹 가라앉긴 해요. 근데 여기에 문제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어. 그것도 굉장히 자극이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판테놀 제품엔 그런 게 없어야 되는데 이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보통 사람 뭐 그 왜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 가서 이걸 많이 사올 생각입니다. 이거를 엄청 많이 썼는데 이게 짱이에요. 비싸지도 않고. 아, 이런 거 한국 약국 가서 이런 거 사야 돼. 아무튼 판테놀을 참 좋아해요. 이거를 제가 자극적인 거 쓰다 보니까 판테놀의 중요성을 제가 알게 됐어. 그 다음에 제로이드. 제로이드도 좋아요. 제로이드, 왜냐면 내가 이거 요즘에 또 열심히 왜 쓰냐면, 제가 타가지고 막 쓰기 시작했잖아요. 지금 이렇게 막 다 벗겨지고 난리가 났어요. 이게 제대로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지금 피부가 이거 지금 맨날 내가 샤워할 때마다 이렇게 막 약간 때밀듯이 한다니까요. 자꾸 지금 엄청 타가지고, 아 진짜. 근데 저는 이거 반복을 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물놀이를 제가 너무 좋아해서 저는 이렇게 물에 이렇게 해변가에 앉아서 이렇게 물만 쳐다보는 건 죽어도 못하겠어요. 그거 어떻게 하죠, 그거를? 심심해서. 그 신기한 것 같아요. 그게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저는 그리고 파도 타고 물놀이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해서 애들하고 많이, 저는 애들하고 <laughs> 하루 종일 물에서 놀아요. <laughs> 우리 남편이 애들하고 똑같다 그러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게 매해 반복이 되니까, 그래서 저는 기미는 포기했습니다. 완전 포기. 그냥 기미 덩어리에서 얼굴 자체가 어쩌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컨실러도 안 써요. 컨실러를 이거를 가리려고 하면 가면을 쓰고 다녀야 돼. 가면을. 가면을 써야 이게 가려지지. 안 돼, 안 돼. 아무튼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까지였고요. 제가 또 이제 요즘에 또 뭐 세일 들어가는 <laughs> 것만 또 보고 있어요. 이게 병이야. 세일병, 세일병. 그래서 세일 들어가는 거 있으면, 그러니까 왜냐면 제 생각이 딱 그런 거야. 정말 필요하면 내가 세일을 안 해도 사겠지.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 쓰는 그 여드름에 관한 거는 세일을 안 해도 제가 사줘요. 떨어지면. 근데 이제 저는 솔직히 갖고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에도. 근데 세일을 어디 한다 그러면 그럼 뭐 한번 써볼 게 없나. 그럼 이게 말하자면 진입장벽이 좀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사게 돼. 이러면 안 되는데, 그쵸? 누가 저한테 정신 차리라고 <laughs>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래도 제가 정신을 못 차릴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왜냐면 이 뷰티 제품들이 싸니까 야금야금 잘 살 수 있어요. 뭐 제가 비싼 뭐 라메르 이런 거 사는 거 아니니까. 그런 거는 또 이렇게 못 사죠. 아무튼 여기까지였고요. 헛소리 했습니다. 그냥 스트레스 쌓이면 이런 거 한번 하고 나면 전 스트레스가 풀리거든요. 말하자면 수다를 떠는 거예요. 수다를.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다른 할 얘기가 있거나 이제 뭐 제가 물건을 사면 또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끄고 열심히 집안 청소를 또 해야 돼요. 집안이 또 개판이라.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비디오까지 안녕히 계십시오.